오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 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했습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그 뜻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주님. 그래서 아, 자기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백성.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요. 그래서 자기 땅에 오셨는데 자기 백성들이, 사람들이 영접지 않았어요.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고는 하늘나라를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늘나라 가려면요, 예수를 믿어야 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를 믿으면 성령을 받고 성령 받아야 성령으로 가는 거예요.
아멘.
하늘나라는 성령으로 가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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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가는 나라, 영의 나라예요. 영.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 영이셔요. 그래서 예배하는 자도 영으로, 성령으로 예배하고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진리는 예수님이 진리예요.
아멘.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신데 그가 오시면 나를 증거할 것이에요.
아멘.
너희도 성령 받으면 나를 증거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예수, 예. 마지막도 예수, 아침에도 예수, 점심때도 예수, 예.
아멘.
아멘.
저녁에도 예수, 꿈에서도 예수, 꿈에서 깨어날 때, 잠에서 깨어날 때도 예수하고 깨어나야 돼요.
아멘. 아멘.
예수하고 깨어나야 돼요.
아멘.
예수라는 이름은요, 가장 귀한 이름이요, 가장 높은 이름이에요. 지극히 높은 이름이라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무슨 마음이요? 어떤 마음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 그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사람으로 오셨다.
아멘.
왜 왔어요? 우리를 구원하려고.
아멘.
<laughs> 우리 하늘에서 살게 하려고.
아멘.
우리가 지옥 갈 뻔했어요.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첫사람 아담이 마귀의 말을 듣고 속아 넘어갔어요. 마귀는 거짓말쟁이잖아요. 처음부터 거짓말쟁이, 처음부터 살인한 자예요.
그리고 예, 처음부터 범죄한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했고 또 사람을 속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지 못하게 된 거예요.
아멘.
그랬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가지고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죄 사함을 받게 된 겁니다.
아멘.
오늘 또 성찬식을 하는 날이잖아요. 성찬식이란 예수님께서 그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가시고 약속한 성령을 보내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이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린 양으로 오셨던 겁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유월절 때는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그때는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해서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흘려가지고 문설주에 바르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피를 보면은 하나님의 사자가 와가지고 피가 있는 집은 안 들어가요. 피가 없는 집은 들어가요. 그래서 들어가면 죽이는 거예요. 피 없는 집은 다 죽이고 피가 있는 집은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잖아요. 피 속에 생명이 있느니라. 사망아 너 뭘로 이기냐? 사망아 너 뭘로 쏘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예수는 죽음을 이기셨어요.
아멘.
죽었는데 하나님이 살렸잖아요.
아멘.
그리고 우리도 그를 믿으면 사는 거예요.
아멘.
믿으면 살아요.
아멘.
믿으면 살아요.
아멘.
아멘만 해도 천국 가요.
아멘.
아멘만 해도 천국 가요. 아멘이라면 나는 그 말씀 그대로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아멘만 하도 천국 가요.
아멘.
강도가 뭐 한 게 있어요? 강도가 예수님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아멘. 그러고 천국 가는 거예요. 강도도 천국 가고 창녀도 천국 가고 바리새인들보다 창녀들이 하늘나라에 먼저 간다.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천국에 못 가요. 예, 창녀들은 예수를 믿으니까 회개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받잖아요. 그러니까 천국 가는 거예요. 믿고 세례를 받으면, 믿고 침례를 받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고 세례받지 않으면 구원 못 받아요.
믿으면 세례 받잖아요. 믿으면 세례 받아요. 믿으면 믿고 침례를 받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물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 곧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그러잖아요. 물속에 들어가면 장사 지내, 옛사람이 장사 지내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물, 물에서 올라올 때는요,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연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란 침례란 예수님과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사는 거예요. 예수와 연합되는 거예요.
네.
예수의 부활과 연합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처럼 물속에 들어가면 옛사람이 죽는 것이에요.
아멘.
죄의 사람이 죽는 것이에요. 물에서 올라올 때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과 연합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 그 베드로전서 삼 장에 보면 물은 세례라, 물은 침례라, 예, 주 예수의 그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는 표다 그랬어요.
아멘.
구원의 표예요. 예수 믿으면 성령으로 도장을 딱 찍어주는 겁니다. 인쳐주는 거예요. 보증에는 보증, 성령에 너 예수를 이름으로 세례 받았냐? 예수 믿고 세례 받았냐? 그러면 성령을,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성령이 보증을, 도장을 딱 찍어주시면 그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그렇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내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마리아에게, 막달라 마리아에게, 이제 내 아버지가 너의 아버지요, 이제 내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라.
아멘.
예수님 독생자예요. 하나님은 독생자, 하나님이 아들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우리도 아들이 된다고 <laughs> 말씀하셨어요.
아멘.
예수님 맏아들이요, 우리는 그의 형제라 그러잖아요. 너희 형제들이 가서 내 아버지가 너희 아버지요, 내 하나님이 너희 아버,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알려줘라. 내가 아직 아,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으니까 나를 붙잡지 말아라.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셨다가 하늘로 가셔야 돼요.
아멘.
그리고 성령을 보내서 우리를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가시는 거예요. 성령이 들어와야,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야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이름으로 오셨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성전이다. 이 성전을 헐라 그러잖아요. 이제는 너희가 성전이다. 왜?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니까 너희가 성전이야. 왜 성령이 오시니까요? 성령 받으면 성령이 되는 거예요. 성전이 되는 거예요.
네.
성령을 받아야, 성령을 받아야 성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성전은 하나님 이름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하나님 이름이 있느냐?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해서만 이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다 예수라는 이름 써가지고 이렇게 수술해가지고 여기다 넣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안에 영이잖아, 영. 영에는요, 성령만이 들어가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하나님은 거룩한 것을, 하나님이 거룩하고 너희도 예수 믿으면 거룩한 성령을 받는 거예요. 성령은 거룩한 영이잖아요. 그래서 성령으로 호흡하는 겁니다. 성령을 들어마시고 내쉬고 성령을, 예, 성령을 마시는 겁니다. 성령을 마셔요. 성령으로 충만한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라 그러잖아요. 예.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함 받으라 그러잖아요. 술 취하면요, 말이 많아요.
아멘.
막 자기 말만 막 하는 거예요. 사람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술 먹고 밤새도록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성령 받으면요, 행복해요. 아, 예수님 막 자랑해요. 아, 예수님 자랑해요. 어저께도 전제에서 말씀을 전하고 이제 두 번째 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 마지막 칸 그 전에 거기까지 해요. 왜냐하면 거기 소리가 들리면요, 그 기관사한테 들리면 <laughs> 복음자한테 지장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예, 어저께는 이제 두 번째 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 끝에서 두 번째 칸에서 내리, 내리려고 했다가 아, 하고 싶어가지고 마지막까지 하고 싶어가지고 마지막 끝칸에는 기관사가 없을 때가 많아요. 앞에는 있지만 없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끝칸으로 갔는데 젊은 한 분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정말 천국 가요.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가요. 예수 믿어야 천국 가요. 막 그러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제 아이고 여기 정말 열심히 전도하는구나 하고는 끝날 때까지 기다렸어요. 끝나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위로가 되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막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디 사냐고 내가 그랬더니 안양에 산대요. 안양에 살고, 예, 직분이 어떻게 되세요?
아멘.
그랬더니 안수 집사입니다. 그런데 저는요 전도가 너무 하고 싶어요. 나는 직업이 있는데요. 나는요 아이, 사람들 만나면 막 전도하고 싶어갖고 너무 전도하고 싶어갖고요. 나는 시간만 나면 전철에 와요. 전철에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전철에 사람이 많으니까 전철에서 예수 믿으세요 막 그러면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나는 전철에서 막 말씀 전하다가 딱지도 끊고요. 사람들한테 복려도 당하고 그래도 예수가 좋아요. 예수 전하는 게 괜찮아요. 나는요. 여기서 장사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전철에서 장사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장사하는 사람들 담대하게 이거 물건이 좋습니다. 막 사세요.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 장사하는 거 사람도 막 사라고 막 그러는데요. 아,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데요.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가는데 그 사람들 믿지 않으면 지옥 가는데 그 사람들 불쌍하잖아요. 그러면서 나 막 전도하고 싶어갖고요. 장사꾼도 막 하는데 장사꾼도 하는데 내가 왜 못하냐 그러면서 막 한대요. 너무너무 신나가, 신나고 재밌다는 거예요. 나는 하루 종일 전도만 하면 좋겠어요.
다른 일 않고 전도만 하면 좋겠어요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내가 마음이 감동이 되는지요. 이분이 뭐 말씀을 잘하지는 못해요. <laughs> 무슨 목사님처럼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요. 안수 집사님이니까요. 그래도 예수만 전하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어야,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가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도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다툼으로라도 예수를 전하는 것을 기뻐한다 바울이 그러잖아요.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어떤지 못하되 항상 힘쓰라. 하나님 앞과 살아계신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어떻게 못해 항상 힘쓰라.
아멘.
언제든지 복음 전하는 일을 힘쓰라는 겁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잖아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아멘.
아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이게 지상 명령이에요. 하늘로 올라가면서 마지막 분부하신 명령이잖아요. 이 복음 전해줘야 살아요. 다른 것으로 못 살려요. 밥 먹어서 삽니까? 떡 먹어서 삽니까? 누룽지 먹어서 삽니까? <laughs> 예수 먹어야 살아요. 오늘 성찬인데요.
아멘.
예수님께서 그러잖아요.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수다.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지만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아멘.
아멘.
사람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네.
아멘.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예수님을 먹어야 살아요. 예수님이 자신을 먹으라 그랬어요. 나를 먹으라 그러잖아요. 나를 먹어라. 떡 먹듯이 배고픈 사람이 사모하잖아요. 정말 사흘 굶으면 밥 넘어간다잖아요. 예, 배고프니까 먹고 싶어서. 그런데 그렇게 사모하라는 겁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그 우물가에 큰 짐승들이 기다리는 거예요. 거기 가다 잡혀 먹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너무 목이 마르니까요. 목이 마르니까 막 헐떡헐떡 하면서 목숨을 걸고 우물가로 가서 물 마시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아멘.
그가 배부를 것이며 의를 사모하라는 겁니다.
아멘.
의 사모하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천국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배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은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으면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아멘.
배에서 흘, 생수의 강이 콸콸콸 흘러나리라.
아멘.
예수 믿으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성령이 콸콸콸콸 성령이 역사하잖아요.
성령 받은 사람은요, 예수가 좋아요.
아멘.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
주를 사랑한다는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만 사랑한다오.
예수를
난 예수만 사랑한다오.
아멘. 아멘.
여러분, 돈 사랑하지 말고 세상 것 사랑하지 말고 쾌락 사랑하지 말고 예수만 사랑하세요.
아멘.
예수 안에는 다 있어요.
아멘. 아멘.
예수는 하나님의 본체셔요. 그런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지극히 높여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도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예수 이름을 부르면 누구든지 구원해 주셔요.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강도도 구원해 주시고 창녀도 구원해 주시고 간음한 여자도 구원해 주시고. 간음죄가 지옥 가는 죄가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는 죄가 지옥 가는 죄예요.
아멘.
죄 중에서 가장 큰 죄가 예수 믿지 않는 거라고 성령이 말씀하잖아요. 성령이 오시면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것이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것이다. 예수 믿으면 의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마귀는 심판받았다. 마귀는 하나님의 원수예요. 마귀는 구원이 없어요. 용서가 없어요. 마귀는 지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마귀를 지옥 보내는 겁니다. 아직까지 마귀가 이 세상 임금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있지만은요, 예수님 오셔서 마귀의 사망권세, 그 마귀의 머리통을 박살내버렸어요. 마귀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멘. 아멘.
거짓말을 할 뿐이에요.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거짓말에 속지 않도록 진리를 말해주라면 진리만이 진짜니까요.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진리예요.
아멘.
성령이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도 예수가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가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의 말을 들으면 사는 겁니다.
아멘.
모세의 말 들으면 사는 게 아니에요. 모세는 율법을 말했잖아요. 모세가 율법을 말하고 예수는 진리를 말한 겁니다.
아멘.
성령이 오시면 진리, 예수가 진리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율법보다 더 강하게 율법을 말했잖아요. 율법에서는 도둑질 한 사람, 현장에서 사람 증인이 두 사람 있어야 도둑, 도둑으로, 도둑, 도둑으로 이렇게 죄가 정해지는 겁니다. 증, 증인이 있어야. 근데 예수님은 마음으로, 마음으로 예, 탐심을 품어도 도둑, 도둑놈과 같다, 도둑이다, 그렇게 말씀해요. 살인도 사람을 죽여야만, 죽이는데 두 사람 이상 본 사람이 증인이 있어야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마음으로 미워해도 살인이다. 마음으로 미워하면 살인이에요.
아멘.
예수님의 법이 더 무서워요, 율법보다. 예수님 앞에서는 죄인 아니라고 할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아담이 지은 범죄, 원죄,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선과 악은요, 하나님만이 판단하는 거예요.
아멘.
인간이 이거 판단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선과 악을 아는 거예요. 근데 그걸 먹었잖아요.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고 이것은 선이요, 이것은 악이요, 자기가 다 판단하는, 하나님처럼 판단하는, 그게 죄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죄라는 겁니다. 선, 악은 하나님만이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선악과 먹고 인간은, 아담은 죄인이 되었잖아요. 마귀의 노예가 되었잖아요. 그리고 다 죄인이요, 다 마귀의 노예가 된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은 다 마귀의 노예가 된 겁니다. 마귀의 노예로 사는 거예요.
아멘.
보이지 않지만 마귀가 다 붙잡고 있는 겁니다.
아멘.
마귀가 끄는 대로 끌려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보내서 자유를 주려고 오신 거예요.
아멘.
예수를 믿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속한 자 하늘로 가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으면 마귀에게 속했기 때문에 마귀가 가는 지옥으로 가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오셨다고 하늘부터 갈, 가실 때가 가까이 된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 사랑하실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이 제자들 앞에서 물을 떠다가 대야에 물 떠다가 발을 닦아주잖아요. 베드로가 주님 어떻게 해서 주님이 내 발을 닦으시려고 합니까? 절대로 닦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닦지 않으면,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발뿐만 아니라 온몸을 다, 다 닦아주세요. 그러니까 이미 목격, 목욕한 자는 다 깨끗하다. 다 목욕했기 때문에 다 깨끗하고 발만 닦으면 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원죄가 용서받고 자범죄도 용서, 마음의 죄도 용서받고 행위로 짓는 죄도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면 용서받는 겁니다.
아멘.
용서받는 죄가 있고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용서받는 죄, 용서받지 못하는 죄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용서받지 못해요. 그 다음 죄는 다 용서받아요.
아멘.
그리고 성경에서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금세도 내세도 용서받지 못한다.
아멘. 아멘.
성령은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서 오기 때문에 성령이 증거하는 예수를 훼방하면요, 마지막에 끝이에요. 진리의 성령에서 예수를 믿으라는데 예수를 안 믿으면, 성령이 증거하는 예수를 안 믿으면 그 발에서 먼지를 털어서 증거를 삼아서 소돔과 고모라 사이 그보다 더 견디기 어렵다고, 건디기 쉽다고 말해주어라.
아멘.
지옥은 영원한 불이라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예수 믿지 않으면 영원한 지옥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라고. 이것이 사람이라고. 사람은 천국에 못 가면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중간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알려주라는 거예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이 곧 예수로 사는 거라고.
아멘.
말씀은 예수님을 말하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라 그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는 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않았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이름 그 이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가 그에게서 충만대 받이 은혜 위에 은혜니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오셨어요. <laughs> 사람으로 오셨어요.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좀 보여주면 좋겠는데요. 빌립이 그러잖아요. 빌립아, 내가 너희와 오랫동안 함께 있었는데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나를 본 것이 아버지를 본 거야. <laughs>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내 아버지는 만유시요 예수님도 만유셔요. 하늘을 만유라 하는 겁니다. 이 땅은 만물이에요. 하늘은 만유예요. 하나님은 만유의 아버지시고 예수님은 만유셔요. 아버지 품에서 오셨어요. 마귀를 멸하고 우리 구원하려고 오신 거예요.
아멘.
그분을 믿어야 사는 겁니다.
아멘.
예수가 하나님이셔요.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를 만나면 다 치료받잖아요.
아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소경이 눈을 뜨고 거친 파도가 잠잠게 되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멘.
예수 믿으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아멘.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고 지옥 갈 자가 천국 가는 자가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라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이 복음만이 사람을 살리기 때문이에요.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나도 이 복음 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